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자담과 프리미엄 과일 바구니. 명절 선물로 이바지 과일로도 최고예요. 34% 할인된 99,000원에 만나보세요. 소중한 분들께 건강과 행복을 선물하세요. 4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온브릭스 프리미엄 과일 5종 선물세트 옐로우그린 2호 3.11kg의 풍성함과 고급 보자기 포장으로 품격을 더했어요. 5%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. 3위입니다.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프리미엄 과일 10종 세트. 망고와 파인애플 등 신선한 과일이 가득해요. 25% 할인된 59,900원에 만나보세요. 4kg 내외. 2위입니다. 올곧마켓에서 백화점 납품 프리미엄 애플망고 6개를 놀라운 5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고당도 애플망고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물하세요. 특별한 날 최고의 선택입니다. 1위입니다. 싱그러운 과일과 아름다운 꽃의 조화. 델키스트 쁘띠 플라워 과일 선물 세트로 소중한 마음을 전하세요. 예단, 상견례, 승진 등 특별한 날의 품격 있는 선물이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